7장 결혼에 무지한 사람이 되지 마라. 사회위생국 사무총장 캐서린 베먼트 데이비스 박사는 수천 명의 기혼 여성들에게 민감한 질문을 던져 솔직한 대답을 받아낸 적이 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평균적인 미국 성인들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성적 불만을 표시한 것이다. 수천 명의 기혼 여성에게서 받은 대답을 꼼꼼히 읽어본 후 데이비스 박사는 미국인들이 이혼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신체적인 부조화라고 확신하고 이를 지체 없이 발표했다. 해밀턴 박사의 설문조사 역시 데이비스 박사의 연구 결과가 옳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었다. 해밀턴 박사는 몇 년 동안에 걸쳐 100명의 결혼 생활을 연구했다. 그는 이 사람들에게 결혼 생활과 관련된 400여 개의 질문을 개인적으로 던지고 그들이 가진 문제들에 대해 열심히 토론했다. 열띤 토론이었기 때문에 조사 기간만 4년이 걸린 정도였다. 사회학적으로도 중요한 연구였기 때문에 한 유명한 자선단체가 재정적인 후원을 하기도 했다. 이 실험의 결과는 해밀턴과 케네스 맥고완이 공저한 결혼생활의 문제는 무엇인가? 에서 확인해 볼 수 있다. 자, 결혼생활의 문제는 무엇인가? 해밀턴 박사는 말한다. 편견에 가득 차 있고 주의력이 모자란 정신분석학자들은 결혼생활에서 대부분 마찰의 원인이 성적 부적응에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성관계가 만족스럽다면 다른 문제에서 비롯되는 마찰을 무시해도 좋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로스앤젤레스 가족관계연구소 소장이었던 폴 포페노 박사는 수천 건의 결혼에 대해 살펴본 미국 최고의 가정생활 분야 권위자이다. 포페노 박사에 따르면 결혼생활이 실패하는 이유는 주로 네 가지 때문이다. 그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그 원인을 정리했다. 첫 번째, 성적 부적응. 두 번째, 여가를 보내는 방식에 대한 의견 차이. 세 번째, 재정 문제. 네 번째, 정신적, 육체적, 감정적 이상. 섹스가 가장 먼저 오는데 주목하라. 돈 문제는 겨우 세 번째로 중요한 문제일 뿐이다. 모든 이혼 전문가들은 성적 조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같이 하고 있다. 예를 들어 신시내티 가정법원의 호프만 판사는 가정에서 일어난 수천 건의 비극을 보고 들어왔던 사람이다. 호프만 박사는 몇 년 전 이렇게 말했다. 이혼 10건 중 9건의 원인은 성적 문제이다. 존 왓슨이라는 저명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다. 섹스는 틀림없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이다. 누구나 알고 있다시피 남성과 여성의 행복을 산산조각내는 대부분의 원인은 섹스이다.
그리고 나는 수없이 많은 개업의들이 내 수업 시간에 거의 같은 내용의 말을 하는 것을 들어왔다. 20세기에 이렇게 책이 많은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많은 교육을 받고도 결혼과 우리의 삶이 이 원시적이고 자연적인 본능에 대한 무지 때문에 파괴되고 있다는 사실이 한심하지 않은가. 올리버 버터필드는 뉴욕시 가족상담소의 소장이 되어 설교단을 떠나기 전까지 18년간 감리교 목사였다. 그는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부의 혼인을 지켜보았던 사람일 것이다. 그는 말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좋은 의도를 가지고 결혼하러 오지만 사실은 결혼에 대해 무지하다는 사실을 처음 목회자가 된 다음 곧바로 파악할 수 있었다. 결혼에 무지한 사람들. 버터필드 목사는 말을 이었다. 결혼이라는 대단히 어려운 조정과 적응 과정을 그저 운에 맡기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보면 이혼율이 16%밖에 안 되는 사실이 놀라울 지경이다. 놀라울 정도로 많은 남편과 아내들이 사실상 결혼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이혼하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따름이다. 이들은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다. 버터필드 박사는 말한다. 행복한 결혼이란 우연의 산물이 아니다. 지적으로, 의도적으로 설계된다는 의미에서 건축물과 같다. 버터필드 박사는 이러한 설계를 돕기 위해 자신이 주례를 보는 모든 부부는 자신과 더불어 그들의 미래에 대해 솔직히 논의해야 한다는 규칙을 세웠다. 이러한 논의를 지켜본 결과 버터필드 박사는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는 결혼에 무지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버터필드 박사는 말한다. 섹스는 결혼 생활이 주는 많은 즐거움 중 하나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엉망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관계를 제대로 돌아가게 만들 수 있을까? 버터필드 박사의 말을 인용해 보기로 하자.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참고 침묵하려 들지 말고 객관적으로 초연한 태도와 실천으로 결혼 생활의 문제들을 논의해야 한다. 건전한 내용과 훌륭한 취향을 담고 있는 책은 이러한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나는 내가 쓴 소책자 결혼과 성적 조화 말고도 몇 권의 책을 항상 곁에 두고 있다. 구할 수 있는 책들 중에서 보통 사람들이 읽기에 가장 좋은 책들은 다음과 같다. 허튼이 쓴 결혼생활에서의 섹스 테크닉, 맥스 엑스너가 쓴 결혼의 성적 측면이다. 따라서 당신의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곱 번째 비결은 다음과 같다. 결혼의 성적 측면에 관한 좋은 책을 읽어라.